다 주고 싶어, 전부 주고 싶어, 당신을 내 마음. 나에게 와요, 지금 당장 와요. 내가 아껴줄게요.
자, 신나게 댄스 타임!
멋진 오빠랍니다. 끝까지 변치 않은 남자, 한 여자만 사랑하는 당신의 남자랍니다. 옆집 오빠랍니다.
이어서 아파트!
별빛이 흐르는 다리를 건너 바람 부는 날개 슬프지 마. 언제나 나를, 언제나 나를 기다리던 너의 아파트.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못 잊어. 아, 오늘도 바보처럼 미련 때문에 다시 또 찾아왔지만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쓸쓸한 너의 아파트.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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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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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한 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엠넷 너의 목소리가 보여와 엠비씨 트로트 클래스에서 인사드린 의정부시 홍보대사 비니쌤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부채, 노란 부채 들고 있는 분들 저건 줄 알고 흔들고 있는 거예요? 모를 줄 알았지. 제가 우리 녹양동 시민들한테 예뻐 보이려고 삼 개월 전에 코 모양을 바꿨잖아?
그리고 또 예뻐 보이려고 이빨도 새로 빨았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우리 녹양 시민분들 위해 선물을 좀 갖고 왔는데 나눠드려도 돼요?
아, 그럼 그럼 얼마든지.
엠씨 선생님, 어, 여기는 부채 다 가져갔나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냥 계셔. 제가 에스엔에스, 틱톡, 유튜브 팔로워가 이십만 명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근데 이 부채에 있는 사진 이거 이마 땡기고 코 세우기 전이긴 해요. <laughs> 새로 찍어야 되는데 다음 노래는 그러면 제가 춤을 좀 한번 춤을 신나게 춰주려고 그러는데 어떻게 괜찮아요? 네! 요즘 유행하는 챌린지 댄스거든요. 아는 노래 있으면 신나게 즐겨주시고, 난 여기서 육십오 세 이상이다 손 들어보세요. 육십오 세 이상인 어머님들은 저 가까이 가면 막 만지셔도 괜찮아요. 어, 챌린지 댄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배달의 민족 주문.
배달의 민족 주문! 랜덤 게임! 랜덤 게임! 게임 스타트!
これ私の。
누나 옷 버리는 댄스! 더 흔들어, 더 흔들어. 아니, 아니. 비상사태다!